작은 액수부터 큰 액수까지 돈 문제로 갈등하기는 정말 쉬운데, 그럼 돈 문제로 이혼하기는 쉬울까요? 그렇지 않아요. 돈 문제로 이혼하기는 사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인데요. 첫 번째는 돈에 대한 가치관이나 판단 기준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이에요. 돈을 벌어오는 상황도 집집마다 다르기도 하고요. 재산을 형성하는 경우도 사실 집집마다 다릅니다. 그리고 사람마다 가치관에 따라서 씀씀이가 다양하기 때문에 돈 문제로 갈등을 하는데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저 사람 말도 사실 틀린 말은 아니지 않냐 라고 말할 수가 있어서요. 돈 문제로 갈등하기 쉽지만 그걸로 이혼까지 해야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라서 이혼이 바로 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돈 문제 갈등은 가정폭력과 다르게 눈에 띄는 그 외상이 잘 안 남습니다. 그래서 차라리 가정폭력은 어디서 막 한 대 크게 맞고 뼈가 부러지고 피가 나면은 사실 이거 조금 분리를 해야겠다라고 딱 느낌이 오는데, 돈 문제는 사실 굉장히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다 있기 때문에 피해가 어떻게 객관적으로 남는 것이 아니어서 이혼까지 갖고 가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